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듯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우리 한 목소리로 선포합시다. 나는 오늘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네, 찬송가 430장 드림으로 금요기도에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찬송 430장. 주와 같이 길 가는 곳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한
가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살아계시고 전능하신 주님, 우리와 항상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또 우리 가운데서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날마다 우리가 주님의 뜻을 이루는 승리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일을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선한 싸움에서 이겨 주님의 뜻을 이루고 주님 앞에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들로 영광을 돌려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이사야 41장 10절 한 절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사람은 참 염려거리가 많습니다. 걱정거리가 항상 태산입니다. 평안하고 즐거운 날 보기가 우리는 참 흔하지가 않고 많은 날들이 우리 염려, 걱정과 두려움 속에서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도 두려움에서 자유한 사람이 없이 늘 두려움을 안고 그 상태 가운데서 살아갑니다. 사람들은 무엇을 그렇게 두려워할까요? 사람들한테 인정받지 못하는 것, 또 자기의 미래에 대한 어떻게 될까 하는 두려움, 자기가 하는 일이 잘 될까, 그러지 못할까, 망할까 하는 두려움, 자기가 사랑하는 또 자식들이 잘 살아갈까, 잘 될까, 힘들게 살지는 않을까, 두려움. 저 사람이 나를 떠나진 않을까, 배신하지는 않을까, 두려움. 하는 일이 어떻게 될까, 두려움. 건강은 병들진 않을까, 두려움. 여러 가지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이 늘 염려와 걱정과 두려움입니다. 왜냐하면 그 많은 문제들에 대해서 왜 염려하고 왜 걱정하고 왜 두려워할까요? 왜 우리가 사는 일들이 너무 늘 먹는 것부터 하나부터 내가 배고프진 않을까, 굶진 않을까, 망하진 않을까, 먹고는 살 수는 있나, 내가 병들진 않나, 모든 것들이 우리의 생각하는 것부터 우리의 먹는 것부터 잠자는 것 하나, 내가 집은 제대로 장만하고 살 수 있나, 어떻게 돈을 장만해야 되나, 언제나 살 수 있나 등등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는 염려거리고 걱정거리고 두려움의 대상들입니다. 왜? 우리의 살아가는 일들이 다 하나하나 크든지 작든지 하루에도 수십 가지 수백 가지들이 우리가 다 부닥치는 우리에게 우리의 삶에 직접적으로 오는 그 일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 하나하나가 전부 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결정해야 되고 또 행해야 되고 하는 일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 하나를 해도 그건 생각해야 되고 염려해야 되고 걱정해야 되고 어떻게 될까, 잘 될까, 안 될까, 다 생각해야 되고 걱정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수많은 일들이 우리에게는 두려운 일들입니다.
우리 사는 모든 일들이 그렇죠. 모든 일들이. 학생들은 시험을 잘 볼까? 합격을 할까? 떨어질까? 점수가 잘 나올까? 이 학교로 갈까? 저 학교로 갈 수 있을까? 못 갈까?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하는 사람대로, 또 가정에서는 가정대로, 온갖 문제들이죠. 우리 삶에는 수많은 일들, 수많은 문제들이 항상 우리 살아가는 일들이죠. 그래서 그 일들이 전부 다 우리에게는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되고 그래서 두렵고 합니다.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할까 싫어할까? 그런데요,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 수많은 일들, 이 수많은 염려, 걱정, 두려움의 대상, 이 일들이 왜 두렵냐 하면 내가 그 문제들에 대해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에 대해서 불확실하고 내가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예측할 수 있고 확신할 수 없으니까 두려운 겁니다. 내게 그런 것들이 아무것도 문제가 안 되면 내가 다 해낼 수 있고 내게 아무 거리낄 것이 없어요. 무슨 그게 걱정거리다. 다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면, 그게 무슨 걱정거리가 됩니까? 해결할 수 없으니까 어떻게 될까 걱정하는 거고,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일까? 잘 될까 안 될까 하는 거지. 내가 잘 할 수 있는 것이 확실하다면 그게 무슨 걱정거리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인생살이가 전부 다 내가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확실히 해결할 수 있다는 장담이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걱정이 되는 거고 두려운 겁니다. 우리에겐 그렇게 모든 문제를 해결할 그럴 능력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걱정을 하고 두려워합니다. 여호수아 1장 9절 말씀에도 보면 1장 1절에서 쭉 9절 10절까지 보면 그런 내용입니다. 모세가 이제 죽죠. 그러니까 그의 후계자 여호수아에게 그 임무를, 그 사명을 이제 위임을 합니다. 모세가 하던 일을 여호수아에게 하라고 이제 위임을 하는데, 그 위임하는 여호수아는 무섭죠. 두렵죠. 왜냐하면 자기가 그것을 잘 해낼 수 있을까? 염려가 되는 겁니다. 걱정이 되는 겁니다.
자기 지도자 모세가 있었을 때는 그냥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됐는데 이제는 자기가 책임지고 모세처럼 이끌어야 되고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내가 과연 이것을 제대로 해낼 수 있을까 하는 그 두려움이 있는 거죠. 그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 여호수아서 1장 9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두려워하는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강하고 담대해라. 네, 그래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에게는 두려운 일이라니까요. 걱정거리라니까요. 어떻게 하지? 어떻게 될까? 과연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을까? 저 땅에 들어갈 수 있을까? 백성들이 말을 잘 들을까? 네, 수많은 걱정거리가 있었고 두려웠어요. 그런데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제 정답입니다. 뭐냐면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거. 오늘 본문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가 딱 선언적으로 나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네, 어떻게 안 두려워합니까? 우리 사는 것 전체가 전부 다 염려, 걱정, 두려움거리인데 어떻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그 문제를 내게 닥치는, 여호수아에게 닥친 그 문제, 우리 삶에 닥치는 그 수많은 일들, 수많은 문제들, 그거를 해결할 수 있으면 두렵지 않죠. 염려, 걱정이 안 되죠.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할 수가 없는 그럴 능력이 없으니까 우리가 염려, 걱정, 두려워 없다고 그랬죠. 그런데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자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것의 핵심은 뭐냐면 내가 너와 함께 하니까. 할렐루야. 내가 너와 함께 하니까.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네 힘으로는, 네 방법으로는 넌 두렵고 걱정이 되고 하지. 그런데 네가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라. 왜냐하면 내가 너와 함께하기 때문이다. 그런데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 어찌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겁니까? 그것은 당연히 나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문제에 대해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능자라 그래요. 전능자. 우리를 도우실 수 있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심지어는 우리를 죽음에서도 살릴 수도 있고 하는 그런 전능자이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에서 가장 선으로 그분이 인도해 주신다면 우리는 내 일에 대해서, 내 문제에 대해서 그분이 도우시고 그분이 인도하셔서 그래서 내 모든 일들을 가장 선한 것으로 인도해 주신다면, 해결해 주신다면, 그러면 우리는 평강을 맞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 자, 잘 이제 본문 말씀을 보세요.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는데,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계속 이제 잘 눈여겨보면 아주 여러분 희한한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사실은 제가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제목을 임마누엘이라고 그러는데, 왜? 내가 너희와 함께하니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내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똑같은 의미로 이제 그 한 절, 10절 한 절 말씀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자, 여기서 내가 너와 그래요. 여기서 나는 하나님이고 너는 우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나, 너, 나, 너. 내가 너와 함께. 그 다음에도 나는 내 하나님. 여기서도 나, 너. 나는 내 하나님이 됨이라. 나, 너. 그 다음에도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나, 너. 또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 나, 너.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또 참으로 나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나, 너. 전부 다 나와 너의 관계입니다. 나와 너의 관계입니다. 여기서 나, 하나님, 너, 우리.
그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주고 지켜주고 도와주고 우리의 모든 문제에 대해서 우리의 원수의 대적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켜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12절 말씀에도 이사야 41장 12절 말씀도 내가 너와 함께하고 또 너를 굳세게 할 거고 내가 너를 도와줄 거고 내가 너를 붙들어 줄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너를 괴롭히고 또 힘들게 했던 그 원수들, 12절에 그들은 이제 너와 싸우던 자들 네가 만나지도 못할 것이다. 너를 치는 자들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그렇게 될 것이다. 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대적에 우리를 괴롭히던 원수, 그 무리들을 전부 다 뭐냐면 다 없애주겠다는 거예요. 그들을 찾아볼 수도 없게 내가 만들어 줄 것이다. 내가 찾아도 만나지 못하는 거다. 우리의 원수를 완전히 다 제거시켜준다. 너를 치는 자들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도록 네가 밟아버리도록.